안녕하세요. 오늘은 목 허리 안 아프게 복근 라인, 허리 라인 만드는 최고의 운동 함께해요. 먼저 웜업 스트레칭부터 진행할게요. 엉덩이를 들고 무릎을 꿇고 앉아 무릎과 발 라인이 같게끔 오른쪽 다리 먼저 골반 옆으로 뻗어 발가락이 정면 향하게 만들어 보세요. 양쪽 골반 정면을 향하게 잘 맞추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상체를 바르게 세워 시작해 볼게요. 뻗은 다리 반대쪽으로 옆구리를 말아내며 손바닥 터치, 위쪽 팔은 귀 옆으로 보내며 손끝에서부터 발끝이 멀어지게 측면 라인을 스트레칭 시켰다가 올라올 때 옆구리 힘으로 돌아와 보세요. 한 번 더 진행할게요. 후 내쉬며 손끝을 멀리 뻗어냈다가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고 세 번 후 호흡을 길게 내쉬며 복부를 날씬하게 만들면서 뻗어내 주세요. 다시 마시고 제자리 네 번 후 손끝 멀리 뻗었다가 마시며 제자리 올라오고 마지막 다섯 번 후 내려간 상태에서 잠깐 유지할게요. 하나, 둘, 세 번 제자리 올라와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다리 바꿔서 오른쪽 다리 무릎 꿇고 왼쪽 다리 뻗어내 주세요. 무릎 발라인 맞추고 골반 정면 맞춰서 양손 옆으로 나란히 시작. 마시고 후 내쉬며 최대한 손끝을 멀리 보내며 측면을 늘렸다가 다시 제자리 올라오고 둘, 후 내쉬면서 뻗고 마시는 호흡에 옆구리 힘으로 돌아와 보세요. 세 번, 후 마시며 제자리 돌아왔다가 네 번, 후 마시며 제자리 올라오고 마지막 다섯 번에 내려가서 다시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제자리 올라와서 이제 본 운동 들어가 볼게요. 다리의 포지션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한쪽 다리씩 뻗어낸 상태로 진행하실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뻗어서 진행할게요. 다리 뻗었을 때 골반이 기울어진 만큼 옆구리도 함께 측면으로 기울이며 양쪽 옆구리의 길이를 맞춰 무릎을 꿇고 있는 쪽으로 무게중심을 실어주세요. 이제 몸통 골반이 움직이지 않게 복부 엉덩이에 꽉 힘을 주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뻗어볼게요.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만세 올라갈 때 몸통 더 강하게 버티는 힘 쓸 거예요. 하나, 후. 두 번 내쉬면서 팔 만세 올라가 주세요. 세 번, 후. 마시며 내려왔다가 네 번, 후. 마시고 다섯 번, 후. 마시고 여섯 번, 후. 일곱, 몸통이 기울어진 상태를 계속 유지해 주세요. 여덟 번, 후. 아홉, 오른쪽 옆구리가 버티면서 힘이 들어가요. 열 번, 후. 다섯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하나, 후, 두 번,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 올라가서 잠깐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이제 오른다리 무릎 꿇고 왼쪽 다리 뻗어서 마찬가지로 옆구리를 기울이며 양쪽 옆구리의 길이를 맞춰낸 상태로 양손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세요.
마시고 하나, 후 내쉬며 양손 만세, 마시며 돌아왔다가 둘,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다섯 번 호흡 내뱉으면서 흉곽을 더 조여낸다고 생각해요. 여섯, 후 일곱, 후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번, 후 열 번, 후 다섯 번 더 진행할게요. 하나, 손 멀어지면서 올라와요. 둘, 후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에 올라가 유지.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올라올게요. 동일하게 한 세트 더 들어갈게요. 다시 오른다리 뻗어 양쪽 옆구리의 길이를 맞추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뻗을게요. 마시고 하나, 후 올라갔다가 둘, 후 마시고 셋, 후 네 번 상체 계속 키 커지는 느낌을 유지해주세요. 다섯 번, 후 여섯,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만세, 일곱, 후 여덟, 상체 기울기 유지하면서 아홉 번, 후 열 번, 후 다섯 번 더 들어가요. 하나, 후 마시며 제자리, 둘, 후 세 번, up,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에 다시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돌아와서 한 번 더 반대쪽 다리로 바꿔볼게요. 다시 왼쪽 다리 뻗고 양쪽 옆구리의 길이를 맞추며 오른쪽 다리로 무게중심 주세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뻗어내서 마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양손 만세 올라가요. 다시 두 번, 후 마시며 다운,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다섯 번 흉곽을 조이며 양손 만세, 여섯, 후 마시고 일곱, 후 여덟, 후 올라갔다가 마시며 내려오고 아홉 번, 후 열 번, 후 다섯 번만 더 할게요. 하나, 후 둘, up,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끝까지 복부 힘. 마지막 다섯 번에 올라가 잠깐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다음 동작은 가슴을 회전시켜 외복사근을 활성화시키는 동작이에요. 양손 들어올려 가볍게 손가락으로 머리를 터치하고 골반과 상체를 기울이며 왼쪽 다리로 무게중심 실어주세요.
엉덩이에 꽉 힘을 주며 최대한 골반을 고정시킨 채로 가슴을 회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마시고 후 내쉬며 회전해요. 두 번, 후, 세 번, 후 마시며 돌아오고 네 번, 후, 다섯 번, 후, 여섯, 최대한 골반 고정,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번, 마찬가지 다섯 번 더 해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에 잠깐 유지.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올라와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왼쪽 다리를 뻗고 오른쪽 다리에 무게중심 주면서 양손은 아주 가볍게 머리를 터치해요. 옆구리 라인이 같게끔 기울이고 마시고 하나, 후 내쉬며 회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고개만 돌아가지 않게 가슴 회전해 주세요. 여섯, 후, 일곱 번, 후, 여덟, 후, 아홉, 엉덩이 힘주며 최대한 골반 고정, 열 번, 후, 다섯 번 더 해볼게요. 하나, 후, 두 번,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번에 버틸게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올라와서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진행할게요. 다시 오른쪽 다리 뻗고 왼쪽 다리로 무게중심, 양손 가볍게 머리 터치, 양쪽 옆구리 길이 맞출게요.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다섯, 후, 마시고 여섯 번, 후, 일곱, 후, 마시고 여덟 번, 후, 아홉, 후, 열 번, 마찬가지 다섯 번 더 들어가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 다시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올라와서 반대쪽 다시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왼쪽 다리 뻗고 다시 양손 뒤통수 가볍게 터치, 마시고 후 내쉬면서 다시 회전해 볼게요. 돌아왔다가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후, 여섯 번, 후, 일곱, 호흡 내뱉으며 흉곽을 더 조여주세요. 여덟 번, 후, 아홉, 후, 열 번, 후, 마지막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마지막 다섯 번에 버텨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올라올게요. 이번 동작은 옆구리를 늘려냈다가 조여내는 운동이에요. 방금 전 동작과 같게끔 양손 머리 가볍게 터치하고 양쪽 옆구리의 길이 같게끔 세팅해서 늘려낸 상태로 버티는 힘 썼다가 돌아오며 수축시켜 주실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늘려내는 힘 버텼다가 후 내쉬며 돌아와요. 다시 마시며 내려가고 둘, 후. 마시며 내려갔다가 세 번, 후. 마시며 내려가고 네 번, 후. 마시며 내려갔다가 다섯 번, 후. 최대한 골반은 고정시켜 주세요. 여섯, 후. 옆구리만 움직여요. 일곱, 후. 여덟, 후. 마시고 아홉 번, 후. 마시고 열 번, 후. 마찬가지 다섯 번 더 들어가요. 하나, 후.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up. 마지막 다섯 번 내려간 상태로 버틸게요. 둘, 세 번 좋아요. 제자리 올라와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다시 왼쪽 다리 뻗고 오른쪽 다리 무게중심 두고 양쪽 옆구리 길이 맞춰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하나, 후 내쉬면서 조이며 올라와요. 다시 마시고 두 번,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며 내려가고 네 번, 후, 최대한 옆구리만 움직이게 다섯 번, 후, 마시고 여섯 번, 후, 마시고 일곱, 후, 마시고 여덟 번, 후, 마시고 아홉, 후.
열 번, 후. 다섯 번 더 들어갈게요. 하나, up, 마시며 내려가고 둘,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후, 마지막 내려가서 다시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올라와서 마찬가지 동일하게 한 세트 더 진행해 볼게요. 다시 오른다리 뻗고 양손 머리 터치, 옆구리 라인 맞추고 마시는 호흡에 내려갔다가 하나 후 내쉬며 올라와요. 다시 마시고 두 번, 후, 마시고 세 번, 후. 옆구리를 포물선 그리듯이 움직여주세요. 네 번, 후, 마시고 다섯 번, 후, 마시고 여섯, 후, 마시고 일곱, up, 마시고 내려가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번, 후, 열 번, 후. 다섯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up, 올라왔다가 마시며 늘리고 둘, up, 마시며 늘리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up, 마지막 늘린 상태에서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올라와서 마찬가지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다시 왼쪽 다리 뻗어서 무릎과 발라인 맞춰주세요. 양쪽 옆구리의 길이도 같게끔 맞추고 양손 머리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마시며 내려갔다가 하나, 후 내쉬면서 올라와요. 마시며 내려가고 둘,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up, 마시며 버텼다가 다섯 번, 후, 여섯 번, 후 내쉬며 조이고 일곱, up, 마시고 여덟, 후, 마시고 아홉 번, up, 마시고 열 번, 다섯 번 더 진행할게요. 하나, 후, 마시고 둘, up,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번, up, 마지막 다섯 번 내려가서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제자리 돌아올게요. 이제 마지막 동작이에요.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마찬가지 오른쪽 다리 뻗고 우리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올라와 볼게요.
상체를 최대한 키가 커지게 위로 뽑아낸 상태에서 그대로 측면으로 기울이며 손으로 바닥을 터치하고 몸통은 버티는 힘을 쓰며 체중을 왼쪽 다리로 실어내고 뻗은 다리는 바닥에서 띄워내주세요. 뻗은 다리 천장으로 조금 더 높게 들어올리며 호흡을 짧게 후 내뱉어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엉덩이 힘 꽉 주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번, 마지막 다섯 번 갈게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up, 네 번, 마지막 다섯에 들고 잠깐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내려와서 이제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이제 왼쪽 다리 뻗고 다시 한번 양손 옆으로 나란히 몸통을 오른쪽으로 기울이며 오른손 바닥 터치, 몸통 버티며 반대다리 들어주세요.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다섯, 몸통 최대한 고정, 여섯 번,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번, 다섯 번 더 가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버티기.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돌아와서 마찬가지 한 세트만 더 갈게요. 다시 오른쪽 다리 뻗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올라오고 왼손 바닥으로 내려가며 몸통 기울이고 몸통 버티면서 오른쪽 다리 바닥에서 띄워내 주세요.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세 번, up, 네 번, 후, 다섯, up, 여섯, 후, 일곱, 끝까지 엉덩이 힘, 여덟, 후, 아홉, 꼭 호흡 내뱉어주세요. 열 번, 마지막 다섯 번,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다섯에 버텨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돌아와서 이제 반대쪽 다시 진행할게요. 왼쪽 다리 뻗고 오른쪽 다리로 무게중심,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손 바닥으로 내려가고 몸통 버티면서 왼쪽 다리 들어올려요. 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세 번, up, 네 번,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번, 다섯 번 더 반복해요. 하나, 후, 둘, 후, 세 번, 후, 네 번, 후, 다섯 버틸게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좋아요. 돌아와 주세요. 수고하셨어요.
마무리 간단하게 스트레칭 할게요. 양손 깍지 껴 가슴 앞으로 멀리 뻗어내서 양손 만세까지 올라오고 마시는 호흡에 어깨를 으쓱 했다가 후 내쉬며 천천히 풀어내주세요. 한 번 더 으쓱 풀어냈다가 셋 마시며 으쓱 풀고 네 번 마시며 으쓱 다시 풀고 마지막 으쓱 올라가 세 카운트 하나, 둘, 세 번 풀어내서 오른 옆구리 동그랗게 말며 왼쪽 옆구리 늘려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이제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마시고 후, 둘, 세 번, 네 번, 다섯. 다시 한번 반대쪽 둘, 세 번, 네 번, 다섯. 마시고 후, 둘, 세 번, 네 번, 다섯. 올라와서 크게 서클 그리며 제자리 돌아와 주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